주방용품이 필요하신가요? 그러면 보시죠. 갑부주방의 넉넉한 주방용품 어떠신가요? 지금부터 보시죠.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넉넉한 주방용품 모두 갑부되는 주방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. 갑부주방 아울렛, 저는 지금 눈부셔요, 눈부셔. <laughs> 갑부주방 옥상에 올라와 있습니다. 옥상에 제 뒤로 보이시는 수많은 집기들 보이시죠? 굉장한데요. 왜 갑부주방인지 이 옥상에 올라오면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. 사실은. 왜냐하면 아주 넉넉한 주방용품이 아주 한 번에 쫙 보이니까요. 그래서 그 갑부주방의 주방용품들을 오랜만에 한번 옥상에서 보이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제 뒤로 보이시는 주방용품부터 저쪽에 너머에 보이는 야외 매장까지 한 번에 쫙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서 갑부주방의 이 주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요. 갑부주방 오셔가지고 구경도 하시고 무엇이 필요하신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웬만하면 넉넉한 주방용품으로 <laughs> 충분히 보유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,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갑부주방의 주방용품을 보시러 가보실까요? 아주 시원하게 보여드릴게요. 네, 지금 제 앞으로는 갑부주방의 옥상에 있는 주방용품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저 끝에 보시면 네, 단풍이 보이고요. <laughs> 그 아래쪽으로는 다단식 선반이 쭈르륵 있는 게 보일 거고요. 그 앞으로는 배식대부터 시작해서 각종 주방용품들이 이렇게 쭉 놓여 있으면 보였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좀 더 가까이 가볼까요? 예, 쇼케이스들이 쭈르륵 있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예. 위에서 봐가지고 그런지 더 확실하게 나오진 않지만 다양한 주방용품들이 아주 그냥 다양하게 쌓여 있다는 걸 한번에 볼 수 있고, 갑부주방에 오셨으면 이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, 예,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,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본관이고, 옆에 보시면 뼈쪽에 보이는 거 보이죠? 저기 신관이에요. 각자 물건들이 다르게 있으니까 오셔서 여쭤보면 되시고요. 자, 이쪽으로 해서 쭉 한번 둘러볼까요? 이쪽으로 쭉 보시면 오, 주방용품들이 다양하게 있는 거를 이렇게 쭉 볼 수 있고, 특히 쇼케이스가 아주 그냥 와, 20, 30대 이상 쌓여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이쪽으로 보시면, 이야, 이게 바로 갑부주방의 스케일입니다. 예, 보시죠. 엄청나죠? <laughs> 야외 매장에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물건들이 같이 쌓여 있거든요. 그래서 이야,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예, 그래서 이제 하지만 이렇게 많아도 내가 찾는 게 없을 수 있다는 거, <laughs> 이렇게 다양하게 쌓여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자, 그리고 이쪽 보시면 여기까지 쌓여 있고 여기 앞에까지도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. 이렇게요. 자, 이렇게 한 바퀴 둘러드렸고, 이제 갑부주방 주변으로 보시면 이제 지금 가을의 끝 무렵이 됐는데 단풍들이 아주 이쁘게 이쁘게 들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view도 좋고 탁 트였고 날씨도 좋고 구름도 <laughs> 너무 이쁘고, 네, 그런 상황이에요. 네, 그래서 <laughs> 이런 식으로 갑부주방에 오시면 다양한 주방용품과 함께 탁 트인 것도 <laughs> 볼 수 있다. 특히 옥상에 보시면 주방용품을 다양하게 볼 수 있습니다. 각 층별로도 다양하게 있지만 옥상에서 오늘 한번 보여드렸고요. 시원하게 바람을 맞으면서 이렇게 보여줄 수 있으니까 더욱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자, 하시는 사업도 저희 갑부주방 이름처럼 부자 됐으면 좋겠고요. 저희도 여러분의 사업을 열심히 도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네. 이 아래쪽으로 쭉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쇼케이스가 이쪽으로 쭉 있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는 각종 배식대와 함께 식뱅가 그런 선반 종류들이 쭉 있어요. 야, 보이시죠? 굉장히 다양하고 이렇게 쇼케이스가 있다는 걸 보실 수 있고, 이쪽으로 보면 선반들이 볼 수 있습니다.